동남아 같은 습도가 높은 날씨, 을지로 사가역 사 번 출구 근처에 있는 평양냉면 가게를 다녀왔습니다. 미쉐린가이드 이천이십삼 년 선정되었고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물냉면 곱빼기를 주문했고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기본 반찬으로 면수와 겉절이 김치가 나오고 김치가 매콤하고 아삭아삭하고 참기름 맛이 났습니다. 냉면 육수는 간이 많이 되어 있고 고명으로 무, 김치, 배, 고기가 들어 있습니다. 무와 김치는 짜고 배는 식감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기는 잡내 맛이 살짝 나고 면은 메밀 함량이 제가 원하는 것보다 조금 적은 것 같습니다. 서울은 폭염주의보 안전 안내 문자를 받았는데요. 구독자 여러분 모두 시원한 곳에서 무더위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